지난 주말 따스한 봄날씨에 4살 난 딸아이와 함께 놀이공원을 찾은 박씨 부부. 동물원에 있는 호랑이도 보고 원숭이도 보고 세 식구는 마냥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심코 놓쳐버린 아이의 손. 게다가 때마침 박씨 부부는 잠시 한눈을 팔고 말았는데 그 사이 아이는 어딘가로 발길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한별아! 한별아! 한별아!
뒤늦게 아이가 없어진 것을 안 부부는 아이를 찾았지만 결국 눈 깜짝할 사이에 박씨 부부와 아이는 생이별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미아가 되는 아이들은 2003년 3,206명, 2004년 4,064명, 2005년 2,695명 발생 등 매년마다 3,000명이 넘을 정도로 많습니다. 가족과 아이 모두에게 정신적, 경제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는 미아 사고. 게다가 한 번이라도 부모를 잃어버린 경험이 있는 아이는 심각한 충격과 극도의 공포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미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는 어딜까요? 정답은 하나, 나머지는 모두 지워주십시오. 역 앞, 시장, 어린이집 주변, 집 근처, 공원, 등산로. 선택, 지워야 산다.
정말 인재 중에 인재고 정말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너무나도 곱수 나쁜 사고가 바로 미아 사고인데요.
자,
그 1년에 수천 건씩 일어난다고 하는데 자, 정답 하나를 남겨두시고 나머지 지워주십시오. 수화기 들어주시고요.
노유민 씨부터 출발합니다.
또
퍼펙트를 성공할 수 있을지.
강한 것도 지어드리겠습니다. 공원.
공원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이성진 씨.
부담을 좀 줄여주세요, 부담을.
부담을 줄여달래.
이거 지우면?
시장.
오, 강해. 네.
괜찮아, 내가 괜찮아.
자, 이성진 씨.
시장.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입니다.
자, 조영기 씨.
자, 뭐 복잡한 데를 쭉쭉 지우고 있죠. 요번에 제가 큰 거 하나 해드립니다. 어린이집 주변.
어린이집 주변.
어린이집 주변.
요거 하나 해드립니다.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큰 거 했다, 큰 거 했어.
야, 역, 집, 등산로.
길건 씨 부담을 확실히 줄여드리겠습니다.
그래.
역 앞.
오케이. 자, 오빠들 멋있다. 오빠들 정말 멋있다.
역 앞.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오케이.
진짜 이건가 봐.
자, 드디어
이야, 퍼펙트 가나?
애가 등산을 해봐야 몇 번이나 하겠어.
가는 거야? 우와. 가는 거야?
그럼.
퍼펙트 처음이야, 나는.
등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음에 들어.
등산로.
오케이, 좋아.
등산로.
좋아, 좋아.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오케이!
성공! 퍼펙트! 300대! 퍼펙트 수학이 300대 달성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명의 영웅들과 함께 정답하면 직접 확인하시죠.
위기탈출 넘버원. 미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어딜까요? 정답은 바로 집 근처입니다. 한국복지재단의 3년간의 미아 통계 자료를 보면 집 근처가 60.5%로 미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집 근처처럼 아이에게 익숙한 장소에서도 많은 미아가 발생하고 있으며 집 근처뿐만 아니라 백화점 CCTV 화면에서 부모 옆에 있던 아이가 단 7초 만에 사라지기도 하고 최근에는 부모가 복권을 구입하는 잠깐 사이 아이가 없어졌다고 해서 로또 미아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을 정도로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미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익숙한 장소에서나 짧은 시간에 아이들은 미아가 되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호기심 때문입니다. 호기심이 강한 아이들은 만약 관심이 가는 무언가를 발견할 경우 이것을 무작정 쫓아가다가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실제로 아이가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해놓고 만 4세의 남자아이가 있는 한 가정의 도움을 받아 아이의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현준아, 엄마 의료공증 안 갖고 왔거든? 그래서 엄마 집에 들어갔다 와야 돼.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어디 가면 안 돼.
엄마는 아이를 집 앞에 잠깐 동안 기다리게 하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과연 이 아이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집 앞에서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 아이. 그새 지루한지 그 자리에 서서 춤도 춰보고
야, 안 돼, 안 돼.
이번에는 계단을 내려와 우편함도 열어봅니다. 계속해서 재미있는 것이 없는지 여기저기 살펴보는데 이때 아이의 관심을 끌만한 자동차 장난감을 투입해봤습니다. 갑자기 등장한 장난감에 관심을 보이는 아이. 엄마가 기다리라고 한 것도 잊은 듯 장난감을 향해 다가가고 결국 아이가 장난감을 쫓아 더 가지 않도록 엄마가 제지했는데 만약 보호자가 아이를 발견하지 않았다면 아이는 집으로부터 더욱 멀어졌을 것입니다. 또한 아이가 이렇게 호기심으로 인해 길을 잃게 되면 문득 자신이 길을 잃었다는 것을 깨닫고 당황한 나머지 집 주소와 전화번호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미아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호기심과 함께 아이들이 미아가 되는 또 다른 이유, 시간 개념. 따뜻해진 날씨와 어린이날 등 가정의 달 5월은 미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때이기도 한데 실제로 이 시기에 놀이공원이나 동물원에서는 매일 30, 40명의 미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없어지는 대부분의 상황은 아이를 두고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거나 화장실을 가는 등 부모가 아이를 잠시 혼자 두었을 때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때 대부분의 부모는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올게. 여기 가만히 앉아있어.
어디 가지 말고 꼼짝 말고 여기 있어.
화장실 갔다 올게. 여기 10분만 기다려.
그렇다면 왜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자리를 이탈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바로 아이들의 시간 개념이 어른과 다르기 때문인데 정말로 그런지 세 명의 아이의 시간 개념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가 보이지 않는 곳에 카메라를 숨긴 채 몰래 지켜보는 상황.
일어나, 엄마 10분만 화장실 갔다 올게. 꼭 여기 기다려. 알았지? 어디 가지 말고. 어?
그리고 아이에게 엄마는 화장실에 다녀온다고 말하고 그 자리에서 10분 동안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화장실로 가자마자 그 주위를 돌아다니는 아이. 그리고는 아예 다른 곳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돌아갈 길은 생각도 안 하고 이곳저곳 발길이 닿는 대로 무작정 움직이는 아이. 어느새 아이는 엄마가 기다리라는 곳에서 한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다른 두 아이 역시 엄마가 10분만 기다리라고 말한 뒤 화장실로 갔지만 아이들은 1, 2분도 안 돼 그 자리를 이탈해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결국 세 아이 모두 3분도 채 되기 전에 모두 자리를 떠나 다른 곳으로 이동했는데 만약 엄마를 찾지 못한다면 미아가 됐을 것입니다.
엄마가 가만히 있으라고 했는데 왜 다른 데로 갔어요?
심심해서요. 엄마가 안아줘요.
6세 이전의 아이들은 거의 시간 개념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시간은 무한정이며 또한 매우 느리기까지 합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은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영원이라고까지 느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아이에게 5분만 기다리라고 말하는 것은 의미 전달에 있어서 아무 소용이 없으며 이는 마치 아이를 혼자 물가에 내버려 두는 것과도 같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마치 요술을 부리듯 사라져버리는 아이. 일단 잃어버리고 나면 돌이킬 수 없는 고통을 안기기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호기심과 어른과는 또 다른 시간 개념으로 인해 잃어버리기 쉬우니 잠깐이라는 시간을 간과하지 말고 절대 아이를 혼자 두지 않아야 하며 사람이 많은 공공장소에서는 절대 아이의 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아이에게는 전화번호, 부모의 이름을 기억하도록 반복적으로 가르치고 외출할 때는 이름과 연락처가 적힌 미아 방지용 팔찌나 목걸이를 달아주고 아이의 이름, 주소, 연락처를 가방이나 옷 겉쪽 등 쉽게 눈에 띄는 곳에 부착시키는 것은 오히려 유괴의 위험이 있으므로 옷의 안쪽 깃이나 신발의 밑창 등에 부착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를 대비해 아이에게 부모를 잃어버렸을 때 해야 할 행동 요령에 대해 상황극 등을 통해 교육시킵니다. 미아 방지, 부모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아, 예. 아직 아이는 없지만, 아이를 나중에 낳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혁재 씨는 도움이 많이 되셨겠네요.
아, 그럼요. 요즘 저 아주 이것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너무너무 미치겠어요.
예. 자, 선생님, 실제로 미아 사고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미아가 된 아이들 역시 또 부모님들만큼이나 엄청난 충격을 받을 것 같아요, 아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미아가 되면 극도의 공포나 놀람, 공황 상태를 겪는 스트레스 장애로 인해서 이 정신뿐만 아니라 신체 기능에도 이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 아이들이 한 번이라도 미아 경험이 있다면 그 아이들한테 그 사고 당시의 나쁜 기억을 없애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부모님께서 끊임없이 안심시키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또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미아 신고 전화가 있어요.
아, 예.
예. 182번입니다.
아, 182.
1, 1. 영어 알파벳으로는 I죠. I.
I, 그렇지.
우리 I 빨리. 우리 I 빨리 좀.
I 빨리.
182.
아.
미아 신고 전화번호 182 꼭 좀.
오케이.
괜찮다.
오, 좋은 생각이네.
아이 빨리.
예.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남매 맹활약으로 오늘 소화기 300대를 획득했습니다.
아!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야, 그야말로 퍼펙트인데 퍼펙트, 퍼펙트.
예.
자, 오늘 퍼펙트로 마무리를 합니다. 저희들은 다음 주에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안전 정보를 갖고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안전사고가 없는 그날까지 위기탈출 넘버 원!
넘버 원.
감사합니다.